히밥님, 쯔양님, 엠브로님, 웅이님 같은 먹방 유튜버들은 왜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가장 현실적인 다이어트 방법을 알려주는 다이어트 시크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쯔양님, 히밥님, 엠브로님, 웅이님과 같은 먹방 유튜버들이 음식을 먹는 거를 보고 와, 어떻게 저렇게 먹었는데도 살이 찌지 않는 거지? 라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시죠? 그리고 맨날 부러워하셨죠? 저도 한창 다이어트를 할 때 그 영상들을 보면서 정말 부러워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으로 먹방 유튜버 분들이 그렇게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비밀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해요. 자, 먹방 유튜버들이 살이 찌지 않는 원인은 뭘까요? 그 원인들을 세 가지로 추릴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체질. 두 번째, 운동량. 세 번째, 식사 습관입니다. 자, 첫 번째, 체질입니다. 체질은 유전적으로 타고난 성질을 말해요. 남들보다 많이 먹지만 소화율, 흡수율이 남들보다 높아서 많이 먹어도 전부 흡수되어 에너지로 사용되기 때문에 몸에 지방으로 축적될 에너지들이 남아있지 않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운동량입니다. 운동량은 좀 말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어떤 분들의 영상을 보면 운동을 하면은 살이 빠지지 않는다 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고, 저도 이 영상을 보면은 운동을 많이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한 적도 있어요. 그리고 이 영상을 만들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먹방 유튜버인 히밥님 영상을 봤는데요. 히밥님 영상 중에 Q&A가 있어요. 이 Q&A 영상을 좀 봤는데 히밥님 같은 경우는 하루에 3, 4시간 정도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단지 몸매 관리만을 위함이 아니고 스트레스 해소 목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쯔양님 같은 경우는 운동하는 거를 좀 싫어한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하지만 예전에 벤츠님, 엠브로님 경우만 봐도 대부분의 먹방 유튜버들은 운동하는 거를 상당히 좋아한다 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식사 습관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자신도 모르게 간헐적 단식을 하거나 1일 1식을 하는 습관을 말해요. 먹방 유튜버들은 하루 3끼를 그렇게 먹는 게 아니라 하루에 한 끼 유튜브 컨텐츠를 위해서 그렇게 먹게 되는데, 그분들은 본의 아니게 이 방법을 사용하게 되는 거죠. 한 가지 기억에 남는 저의 그 다이어트 코칭 사례를 말씀드리면, 한 회원분께서 저에게 저는 식단 되게 잘 챙겨 먹고 있는데 왜 살이 안 빠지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셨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의 식단을 보니까 정말 되게 잘 지키시고 계시고 운동도 되게 잘 하시고 계셨어요. 근데 왜 안 빠지지? 하고 생각을 해보면서 코칭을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질문을 드렸더니 본인도 인지하지 못하고 먹는 그런 간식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간식들을 찾아보니까 한 개에 120칼로리 정도가 되는 다이어트 초코바를 살이 빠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에 하루에 10개씩 드시고 계셨던 거죠. 대부분 여성분들은 정상 체중이라고 볼 수 있는 무게를 유지하기 위해서 한 1400, 1500 정도를 드시게 되는데, 이분은 식사량 플러스 1200칼로리를 추가적으로 간식으로 드셨으니 살이 안 빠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우리는 일반인이기 때문에 먹방 유튜버들과는 다른 유전자를 갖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맞는 음식량을 찾아야 합니다. 자, 오늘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사람들의 세 가지 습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끝내기 전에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여러분, 멀리서 보면 희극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란 말 알고 계시죠? 즉 먹방 유튜버들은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그렇게 맛있는 음식을 엄청나게 많은 양으로 먹긴 하지만 그 뒤에는 적게는 3시간, 많게는 5시간 정도의 운동량으로 소화하면서 여러분들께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다는 점, 그만큼 다이어트 통해서 자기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컨텐츠 생산을 위한 먹방 유튜버들이 아닙니다. 먹방 유튜버를 보면서 시각적인 만족을 얻을진 몰라도 그거를 부러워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많이 먹지 못한다고 여러분 자신을 자책하지 말고 이 먹방 유튜버가 아, 이분들은 타고난 사람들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자책하지 말고 여러분에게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찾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이어트에서 홀로 설 수 있게끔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단기간에 빨리 빼는 방법, 한 달 만에 몇십, 수십 킬로 감량하는 방법에 대해서 전문가는 아닐지 모르지만 가장 현실적인 다이어트 방법, 체질을 개선하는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서는 도와드릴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상상이 현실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합시다.